안녕하세요. 예, 제주부의 골목식당 제주부유. 그리고 여기는
아, 의뢰인 최지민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지금 뭐 어떤 가게 하고 계시죠?
아, 천안에서 볶음밥 가게 하고 있어요.
무슨 볶음밥이요?
그냥 뭐 돼지고기 넣는 볶음밥이죠.
음, 근데 우리가 제작진들이랑 제가 한번 먹어봤는데, 예, 사장님 요리 어떻게 해요?
아, 그렇습니까? 우리 그냥 저기 마트 가가지고 제품 사서 하죠.
아, 그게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응? 아니 기껏 돈 주고 사 먹으러 온 손님들한테 그 손님들을 개무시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저 요리를 하긴 하는데 그게 음,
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사실 요리 전공이 아니라서
전공이 뭔데요?
한국무용이에요.
하, 저도 전공은 요리가 아니에요, 사장님, 원래.
아, 그렇습니까? 예.
응? 아, 네, 그래갖고 이 사장님 너무 안타까워서 오늘 제가 원래 저희 가게에서 쓰려고 했던 특급 솔루션인데 내가 오늘 사장님을 드리긴 드릴게요.
어, 감사합니다.
음. 근데 잘 따라올 수 있시요?
아, 물론이죠. 알려만 주신다면은 다시 따라와야죠.
음. 진짜요. 이건 장난이 아니에요. 난 프로그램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람이 먼저 되셔야 돼요. 조금 믿고 사장님 솔루션 해드려요.
아유, 감사하죠. 그럼 감사하죠.
네. 그러면 우리가 오늘은 특별하게 골뱅이 볶음밥을 한번 해볼 거예요. 음, 이거 흔치 않은 건데, 어, 저 믿고 일단 한번 따라와 보시죠.
네.
음. 따라오시죠. 자, 먼저 재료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재료 이렇게 보시면요, 간단해요. 음. 당근, 양파 하나, 계란 두 개, 쪽파 슬쩍, 음. 골뱅이 우리 많이 팔죠, 이거 시중에. 그 다음에 소금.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냐면 다들 참기름 많이 쓰시는데 들기름 쓰세요. 이거 써야지 더 고소하고 맛있기 때문에. 네, 재료는 요렇게 그냥 간단하게. 자, 먼저 계란 그냥 풀어주세요. 어휴, 음? 웃길라 그런 거예요. 그래서 계란은 좀 이따가 풀 거예요. 음. 이렇게 해주시고, 손은 항상 이렇게 잘, 잘 씻어줘야 돼요. 요리를 할 때마다. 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중요해요. 그 다음에 이제 메인이죠. 음, 골뱅이. 골뱅이를 나눠주시는데 중요한 건 국물은 다 버리셔야 돼요. 음. 국물 이렇게 쫙 버려주시고. 음. 와, 또 실하네요.
일단 골뱅이를 잘게 썰어 주셔야죠. 음. 별로 없고 그냥 잘게 이런 식으로 그냥 썰어 주시면 한입거리로 잘 들어가게. 음. 잘하죠? 음. 아이고, 웃길라 그런 게 오해하지 마시고. 음. 자, 이런 식으로 골뱅이 잘라 주시고요. 자, 다음 쪽파는 그냥 적당한 크기로 송송송송 살살살 이렇게 썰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게 너무 커도 안 되고 작아도 안 돼요. 너무 작으면 식감이 안 살고 너무 크면 먹기 부담스럽기 때문에 이렇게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음. 잘하죠? 음. 제가 요리를 굉장히 오래 했어요. 한 삼십 년 넘게 했기 때문에 뭐 이 정도는 일도 아니죠. 음. 사장님 할 수 있죠? 대답이 없네요. 못하나 보네. 아무, 아무, 아무. 자, 다음 양파 썰고요. 양파는 이렇게 반으로 잘라줘요. 그냥 눕혀놓고, 어, 그냥 요래 요래 얇게 썰어주셔요. 음. 양파가 이 다, 달달하면서도 뭐랄까 그 냄새도 잡아주고 이 풍미를 더 주, 줘야주니까 말이 안 나오네. 음. 양파 이렇게 함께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잘랐으면 다시 옆으로 놓고, 음. 음. 이런 식으로 잘게 잘게 잘라줘요. 당근 썰게요. 음. 당근은 이렇게 길게, 음, 반으로 잘라줘요. 그 다음에 또 길게 세워놓고 잘게 잘게 잘라줘요. 안 잘리네. 이거 왜 이런지 방송국 같다고.
자, 이제 우리 먹어볼게요. 다 됐는데 사장님 한번 자셔보쇼. 응.
아, 예, 감사합니다.
자, 이제 볶음밥에 골뱅이가 음, 이렇게 올라가 있슈. 맛있겠죠? 음, 드셔보시죠. 음. 아, 재밌는데? 어때요?
살짝 싱거운데요, 이거?
짜게 먹으면 일찍 죽어요.
간이 너무 안 밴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음, 아니요, 아니요. 짜게 먹으면 일찍 죽기 때문에 내가 이제 건강까지 배려해서 요리를 하셔야죠. 아. 제가 원래 사실 이렇게 술을 잘 먹진 않는데, 아, 술 땡기는데? 기존의 볶음밥에, 아, 보이세요? 골뱅이 식감이 살아있어요. 골뱅이가 하나도 짜지 않고 매카니. 와, 여기에 또 파김치까지 하나 이렇게 싹 해가지고, 와, 아, 맛있는데? 아,
그냥 먹으면 싱거운데, 이 어제 담근 생채와 파김치, 이 친구들과 함께라면 전혀 싱겁지가 않아요.
창인데 이걸로 드시면 대박 나는겨. 음.
아니, 제 입에 좀 싱거워가지고,
음. 가만 계시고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음. 아우, 아유, 맛있는데. 그리고 촬영하는 김에 마이챌 TV 관계자 여러분들께 한마디만 할게요. 다시는 요리시키지 마요. 응. 나 다 할 수 있는데 요리는 못하겠으니까 다시는 요리시키지 마요. 한마디 하셔요.
아이, 요리가 형편없어요.
웃기려고 그러는 게 내가 했지만 참 맛있어요, 진짜. 아, 재밌는데 맛이? 아. 아무튼 저희는 먹어야 되니까 여기서 이제 인사를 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이제 오늘의 솔루션 한번 성공하시는 게 같이.
아, 예, 예.
자, 오늘 솔루션 성공!
성공!
네, 고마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해달라고 말 좀 해줘요.
여러분, 마이챌 TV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끊어.